열넉 자신데 아마 우리나라에서 노벨 문학상이 나오면은 고은 시인일 것이다. 그렇게 전부 다 믿고 있죠. 그런데 고은 시인께서 많은 시를 쓰셨는데 이 열넉 자 가장 짧은 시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내려갈 때 보았네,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 이걸 만약에 올라갈 때는 못 보았는데 내려갈 때서 보았네 하면은 재미가 영 없죠, 그죠? 재미가 영 없죠. 근데 이걸 탁 거꾸로 해가지고 내려갈 때 보았네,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하니까 얼마나 의미심장하고 이 열넉 자에 얼마나 많은 내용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까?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는 산에 올라가기에 급급해서 옆도 뒤도 못 보고 그냥 앞사람 궁디만 보고 새가 빠지게 올라가고, 예, 새가 한 마리나 빠지도록 올라가고, 그래 뭐 봤노 하면 앞사람 궁디만 봤다. <laughs> 누구 궁디인지도 모르고 앞사람 궁디만 보고 올라갔다. 그렇게 우리가 정신없이 산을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은 정상에서 비로소 심호흡을 한번 하고 저 멀리 산도 보고 그러다가 이제 내려오죠. 내려오면은 저 멀리 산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고 그때서 이제 옆에 풀도 보이고 꽃도 보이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올라갈 때는 그걸 못 봤죠. 눈을 뜨고 보고도 못 본 게 꽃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봐도 못 보는 경우가 많죠. 그죠? 어떤 사람은 눈에는 보이는데 저는 꼭 같이 보고 있어도 안 보이는 것. 그게 아마 세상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마음속에 두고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은 여러분이 감정을 조금 넣어서 울림이 있도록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내려갈 때 보았네,
내려갈 때 보았네.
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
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
아, 울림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내려갈 때 보았네,
내려갈 때 보았네.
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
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
예, 오늘 가족들에게 외워서 내 시 한 편 외웠다 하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